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개띠 선생님들. 다가오는 설날, 양력 1월 29일 수요일 전에 반드시 알아두셔야 할 사항들이 있습니다. 음력 1월 1일을 맞이하기 전에 철저히 준비하시면 을사년의 신선한 기운을 온전히 받을 수 있습니다. 주변을 정돈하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새해를 맞이하면 더욱 풍요로운 운과 복이 함께할 것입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새해 소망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째, 새해가 오기 전에 안방, 주방, 대문 같은 집안의 중심 공간에는 절대 변화를 주지 마십시오. 풍수에서는 이 공간들이 가정의 기반이라 여겨지며 정초에 침대 위치를 바꾸거나 주방을 개조하거나 대문을 수리하면 집안의 기운에 혼란을 줄 수 있다고 해석합니다. 개띠는 성실하고 가정을 중요하게 여기는 성격으로 가정의 안정을 우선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안정된 토대를 유지하면 개띠가 가진 믿음직한 성품이 가족의 화목과 번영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둘째, 새해 초반에는 물건을 버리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풍수적으로 새해에 물건을 밖으로 내보내면 복이 함께 나간다고 합니다. 개띠는 책임감이 강하고 필요 없는 물건은 과감히 정리하는 편이지만 연말에 미리 정리를 마치고 정초에는 집안의 기운을 보존하는 데 집중하십시오. 이렇게 하면 개띠의 성실함이 가정의 기운을 안정적으로 지키는 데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셋째, 옷장을 깨끗하게 정리하십시오. 풍수에서는 옷장이 개인의 운이 머무는 중요한 공간으로 여겨집니다. 개띠는 옷차림보다는 실용성을 중시할 수 있지만 입지 않는 옷이 많으면 새로운 기운이 들어올 공간이 부족해질 수 있습니다. 연말 전에 사용하지 않는 의류를 정리하고 필요한 옷만 남겨두시면 새해를 더욱 산뜻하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넷째, 신발장은 외부 활동 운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신발장에 먼지나 낡은 신발이 쌓여 있으면 외부에서의 활동 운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개띠는 성실함과 의리로 사회적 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성격이므로 신발장을 환하게 유지하면 외부 활동에서도 긍정적인 영향을 받을 것입니다. 구정 전에 신발장을 정리하고 오래된 신발을 교체하거나 처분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째, 화장실 관리를 철저히 하십시오. 풍수에서는 화장실을 금전운과 건강운이 머무는 공간으로 해석합니다. 개띠는 세심하게 주변을 돌보는 성격이지만 화장실 관리가 소홀해지면 음기가 쌓일 수 있습니다. 변기, 세면대, 거울, 바닥 등을 자주 청소하고 불필요한 물건은 미리 제거하여 새해의 운을 깨끗하게 시작하십시오. 여섯째, 현관과 창가를 환하고 깨끗하게 유지하십시오. 현관은 기운이 들어오는 통로이며 창가는 그 기운이 순환되는 길목입니다. 개띠는 융통성 있고 새로운 기회를 잘 받아들이는 특성이 있으므로 현관과 창가가 잘 정돈되어 있어야 이 기운이 원활히 흐를 수 있습니다. 현관에는 작은 종을 달아 묵은 기운을 깨우고 창가에는 깨지거나 고장난 물건을 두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일곱째, 거실과 식탁 위를 항상 깔끔하게 유지하십시오. 거실은 가족이 함께 모이는 공간이고 식탁은 화합의 장소입니다. 개띠는 가족의 조화를 중시하는 성격이지만 거실이나 식탁이 어수선하면 가족 간 유대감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소파 위에 물건을 올려두지 말고 식사 후에는 바로 식탁을 정리하여 밝은 분위기를 유지하십시오. 여덟째, 안방과 침실을 평온하게 유지하며 침구는 미리 교체하십시오. 안방은 가정의 안정과 번영을 상징하는 곳으로 깔끔하고 단정해야 좋은 기운이 머무를 수 있습니다. 정초에 침구를 교체하면 운이 흩어진다고 하니 연말 전에 새 침구를 준비하여 안락한 분위기를 조성하십시오. 아홉째, 휴지통은 작고 뚜껑이 있는 것으로 준비하며 시야에 보이지 않는 곳에 두십시오. 휴지통은 부정적인 기운이 쌓이는 공간이므로 자주 비우고 깨끗하게 관리하십시오. 개띠는 꼼꼼한 성격으로 이러한 세세한 부분도 잘 챙길 수 있으니 작은 습관에서부터 집안의 기운을 좋게 만들 수 있습니다. 열째, 오래된 가전제품이나 고장난 물건은 신중히 처리하십시오. 개띠는 실용성을 중시하며 물건을 오래 쓰는 편이지만 정초에 큰 물건을 처분하면 운이 빠져나간다고 합니다. 미리 정리를 마치거나 정초 이후에 필요한 시점을 선택하여 처리하십시오. 열한째, 주방과 냉장고를 정리하십시오. 주방은 생기를, 냉장고는 식복과 금전운을 상징합니다. 오래된 식자재를 과감히 정리하고 주방 창가에 작은 화분을 두어 밝은 분위기를 만들어 보십시오. 개띠의 성실함이 주방 관리에서도 빛을 발할 것입니다. 열둘째, 지갑과 가방을 정리하십시오. 개띠는 성실한 성격으로 다양한 영수증이나 물건을 보관할 수 있지만 불필요한 것을 정리하여 한 해 재물운을 맑게 시작하십시오. 열셋째, 새해 초에는 갈등을 피하고 가족과 화목한 시간을 보내십시오. 긍정적인 대화로 가족과 유대감을 쌓으며 한 해를 화목하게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열넷째, 건강관리를 철저히 하십시오. 과로와 스트레스를 피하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며 건강을 유지하십시오. 열다섯째, 개띠가 가진 의리와 책임감을 활용하여 새해를 준비하십시오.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여 한 해를 계획하고 꾸준히 실천하면 풍요롭고 안정된 새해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풍수법을 실천하시면 개띠 선생님들의 특성이 새해 운을 더욱 빛나게 할 것입니다. 한 해 동안 건강과 행복, 풍요로운 기운이 가득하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소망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오늘도 기운 넘치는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